자, 13단원 삼각형의 중선입니다. 자, 처음 보는 용어가 등장을 했죠. 중선. 한번 읽어볼까? 삼각형의 한 꼭지점과, 자, 오른쪽 그림에서 요 꼭지점이라고 할게. 그 대변, 마주보는 대변이에요. 즉 BC죠. BC. 이 대변의 중점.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은 거예요. 그 연결한 꼭지점과 그 중점을 연결한 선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겠다? 중선이라고 부르겠다. 뭐 용어 정리고요. 여기서 나오는 뭐 성질은 삼각형 ABD랑 삼각형 ADC의 넓이는 똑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BD의 연장선을 좀 그려볼게요. 연장선 안 그어도 되나요? 일단 왼쪽 삼각형을 보면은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얘가 높이지. 근데 오른쪽 삼각형 입장에서도 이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높이가 같아요. 왼쪽 오른쪽 삼각형이. 그리고 밑변의 길이도 같죠. 따라서 다시 한번 살펴볼까? 지금 왼쪽에 있는 삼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도 같고 높이도 같기 때문에 넓이가 같죠. 자, 넓이라고 하는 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였지. 그죠? 자, 112번 가봅니다. ABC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36일 때 왼쪽 넓이는, 그러니까 절반 절반이니까 36을 2로 나눠주면 18이죠? 정답은 18이 됩니다. 113번. 일단 전체 넓이가 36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ADC만 봐봐. ADC를 봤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는 36의 절반인 18이란 말이야. 그죠? 18인데 꼭지점에서 대변 AD의 중점이 2죠? 그러니까 얘가 중선이 되는 거야. 중선. 자, 이걸로 갈리는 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도 어때야 돼? 같아야 되죠? 전체 넓이가 36이었고 왼쪽이 18, 오른쪽이 18인데 그 18이 또 2등분 되면서 9, 9가 되는 거지. 다 더하면 36이 나오죠. 그래서 정답은 9였습니다. 자, 밑에 문제로 한번 가보죠. 자, 일단 왼쪽 넓이는 18이에요. 자, 그런데 왼쪽 삼각형을 이렇게 보시면 삼각형이 이번엔 3등분 되어 있지만 이 3등분된 이 밑변의 길이들이 다 같고 높이도 같죠? 그러니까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가 다 같은 거야. 18을 3으로 나눠주면 6이죠. 그러니까 요 넓이도 6, 요 넓이도 6, 요 넓이도 넓이가 6이 되는 거라. 정답은 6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번엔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다음과 같을 때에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일단 삼각형 ABD를 보시면 B가 중선이죠. 그러니까 요 넓이가 11인데 요 넓이랑 같아야 되는 거야. 그럼 ABD의 넓이가, 요 넓이가 11이랑 11을 더해서 22죠. 전체 삼각형에서 보면 AD가 중선이지. 그죠? 요 길이 요 길이 같으니까. 즉, 이 왼쪽 넓이랑 오른쪽 넓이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 오른쪽 넓이도 22죠. 그럼 전체적인 넓이는 22 더하기 22를 하셔서, 그죠? 44가 정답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16번도 비슷한 문제예요. 이 왼쪽 그림 보면은 좀 편리할 것 같아요. 요 세 개 넓이가 같았잖아. 그죠? 오른쪽 그림에서도 요 세 개 넓이가 다 같은 거야. 밑변의 길이들이 같기 때문에. 그럼 얘가 7이면 얘도 7이고 얘도 7이고. 그럼 오른쪽 A, D, C의 전체 요 넓이는 7이 3개 있으니까 21이고요. 그럼 왼쪽 이 넓이도 AD가 중선이기 때문에 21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21이랑 21을 더해서 정답은 42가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중선을 이용한 좀 중요한 개념이 무게중심입니다. 자, 14까지 한 번에 갈게요. 자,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등장을 하고, 자, 별표 좀 쳐주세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삼각형에는 세 개의 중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BC의 중점을 D라고 잡고 여기 A랑 연결한 중선, 그 다음에 AC의 중점 E를 잡고 B랑 연결한 중선, AB의 중점을 잡고 C랑 연결한 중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성질이 있어요. 이 첫 번째 성질이에요. 삼각형의 세 중선은 어떻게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자, 그 점을 우리는 무게중심이라고 할 것이고, 무게중심. 세 중선의 길이를 각 꼭지점으로부터 2대 1로 나눈다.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에요.
자, 볼까요? 자, 일단은 넓이 관점에서 한번 볼 건데 ABD랑 ADC의 넓이가 같죠? 그럼 왼쪽 삼각형만 이렇게 봐볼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보죠. 자, 봤을 때, 자, 지금 그 삼각형 ABG에서 요게 중선이잖아. 그죠? 그럼 요 넓이랑 요 A라고 할까? 요 삼각형이야. 요 넓이를 A, 그 다음에 요 넓이를 A. 지금 다시 보면 이 6개의 공간이 있죠? 이 6개의 공간을 한번 넓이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삼각형 B, G, C에서 지금 G, D가 중선이니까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A, G, C에서 얘가 중선이니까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은 거지. 그런데 아까 파랑색으로 표현한 A, B, D의 넓이를 보니까 A 2개, B 하나였고 그게 오른쪽에 있는 요 세 개의 삼각형 B 하나, 2C랑 같아야 되잖아. 그럼 B는 지워지고 2A랑 2C가 같으니까 즉 A랑 C의 넓이가 같아야 되는 거야. 이해 가나요? 그러니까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은 거야. 그럼 당연히 요 넓이도 같고요. 요 넓이도 같겠죠. 여기까지 돼요? 자, 그 다음에 같은 원리로 또 생각을 해보면 요 넓이랑 요 넓이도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결론적으로 무게중심에 의해서 나뉘어지는 이 6개의 영역의 넓이는 다 같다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는 되죠? 그럼 다시 한번 지우고 다시요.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가 다 같은 거야. 네, 삼각형 ABD를 다시 한번 봅시다. 자, BG를 연결 한번 해볼게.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랑 이 삼각형의 넓이는 1대2죠? 1대2. 얘는 넓이 2개, 얘는 하나잖아. 그죠? 높이가 AD를 밑변으로 봤을 때 높이는 같기 때문에 넓이의 비가 곧 밑변의 길이어야 되고 밑변의 길이의 비가 즉 1대 2여야 된다는 얘기지. 자, 증명을 한번 해드렸어요. 근데 일단 요거는 증명보다는 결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결론 살펴볼게.
자, 만나는 요점이 중심이고, 자, 중선 하나만 볼게요. 중선은 이 G에 의해서 몇 대 몇? 2대 1로 나뉘어진다. 길이의 비가 2대 1이 되는 거예요. 자, 요 중선을 기준으로 봐볼까? 이 꼭지점으로부터 이 무게중심까지를 2라고 잡으면 요 길이는 1이 된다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2로 잡았다면 요 길이는 1이 되는 거죠. 이해 가셨죠? 자, 지금까지 무게중심, 외심 내심은 예전에 배웠고요. 오늘까지 해서 이제 무게중심까지 총 4개의 심에 대해서, 삼각형의 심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자, 이등변 삼각형이 만약에 나온다면 무게중심과 외심과 내심은 모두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러한 말이야. 이건 그냥 참고로 기억해두면 편한 거니까 결론만 좀 봅시다. 자, 이등변 삼각형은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고 얘가 수직이죠. 즉 외심이든 내심이든 무게중심이든 이 빨간 색깔 이등분선 위에 어딘가에 외심도 있고 이렇게요. 이렇게 외심도 있고 또 이렇게요. 외심도 있고 또 무게중심도 있는 거야. 이 세 개가 다 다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디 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등분선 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2번은 1번보다는 좀 중요합니다. 정삼각형은 무게중심과 외심과 내심이 모두 뭐하다? 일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정삼각형 문제인데 무게중심이야 라고 나와도 외심이기도 하면서 뭐이기도 하다? 내심이기도 하다라는 성질은 생각보다 자주 등장하니까, 자, 2번은 좀 참고적으로 1번보다는 중요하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 문제로 한번 가봅시다. 자, 중요한 거였죠. 자, 꼭지점으로부터 무게중심까지 거리의 비율과 그 다음에 요 중점까지의 거리의 비율은 2대 1이다. 즉 x 대 3이 2대 1이니까 x는 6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 길이의 2배가 되는 거예요. 2배. 자, 19번. 자, 보이시죠? 2대 1이죠? 그러니까 얘의 2배가 되어야 되니까 x는 7이 되겠지. 자, 얘를 뭐 y라고 한번 해볼까? 그죠? Y의 길이는 1대 2 비율이어야 되니까 8의 절반, 4여야 되겠죠? 그럼 x의 길이는 8이랑 4를 더해서 12가 되는 거지. 121번. 자, 꼭지점으로부터 이 무게중심까지의 거리와 요 길이는 2대 1이죠? 얘가 x니까 얘는 2x야. 그럼 x랑 2x를 더한 3x가 15이기 때문에 x는 5가 되겠죠.
자, 이것도 보세요. 얘가 2야. 그럼 요 길이는 2의 2배인 4여야 되잖아. 그럼 x는 2랑 4를 더한 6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는 y라고 한번 해볼까요? Y. Y라고 하는 것보단 결국엔 x의 절반이잖아. 그죠? 1대 2니까 2분의 x죠. 2분의 x. X의 절반. 그럼 얘랑 얘를 더하면 2분의 3x고 얘가 21이래. 양변에 3분의 2를 곱해볼까? 그럼 지워지고 x는 약분되고 14가 정답이 되겠네요. 124번으로 갑니다. 자, G가 무게중심일 때 X랑 Y를 각각 구해봐라. 자, 일단 중선 요 AD를 보시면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1대 2죠. 6의 2배인 X는 12가 되는 것이고, 자, 이번에는 중선 B 입장에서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2대 1이죠. 그러니까 Y는 10의 절반인 5가 되는 거지. 그죠? 꼭지점으로부터 무게중심까지가 2면 꼭 여기 무게중심으로부터 중점까지의 길이가 1이 되는 거야. 2대 1이죠. 여기서는 2대 1이었고. 자, 125번. G가 무게중심이라고 합니다. 자, X는 2의 2배죠. 2대 1. 이해 가시나요? 그리고 그 다음에 Y를 보면은 결국에는 B가 중선이잖아. 중선이란 얘기는 AC의 중점이 2라는 얘기고, 결국엔 AE랑 EC의 길이가 같다란 얘기죠. 얘도 얘가 Y가 되는 거야. 즉 Y 두 개가 총 길이가 되는 것이고 그 길이가 AC의 길이 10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Y는 5가 정답이 되는 문제였고요. 자, 똑같은 문제죠. 자, X는 14죠. D는 AD가 중선이기 때문이야. 요 길이 요 길이 같지. 그 다음에 요 길이의 2배가 요 길이니까 16이고, 그럼 Y는 16이랑 8을 더하면 되니까 24가 되겠죠. 자, G가 무게중심이라고 합니다. 자, 평행선도 등장을 했어요. 중점 연결 정리까지 좀 가겠네. 자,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일단 삼각형 ABC에서 GE의 길이를 구할 건데, 이 GE의 길이를 X라고 잡으면 이 BG는 2x가 되겠지. 2대 1이죠? 2대 1. 그럼 3x가 30이니까 x는 10이 되는 거지? 다시 지우고 길이들만 표현해 볼게.
요 길이가 10이고 요 길이가 20이 되는 거지. 그죠? 자, 그 다음에 DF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래요. 자, 삼각형 BEC에서 한번 관찰을 해볼게요. 관찰해보자. 그러면 이 BE랑 D가 평행하고, 그죠? 평행하고, 이 D라고 하는 점은 BC의 중점이지, 즉 F는 EC의 중점이란 얘기죠. 이렇게 중점 연결을 한 거지. 이렇게 보이나요? 자, 즉 DF의 길이는 BE의 절반이 됩니다. 따로 떼서 생각해 볼까? 다시요. 그러니까 EBC에서 요 길이가 30이죠? 30이고, 자, DF라고 한다면 얘랑 얘가 평행하니까 얘는 중점이었고 E는 D네, 이게 D네요. 당연히 얘도 중점이어야 되겠죠. 중점 연결 정리해서 설명한 부분이고, 자, 그러면 요 길이는 30의 절반이니까 15가 되는 거지. 그죠? 자, 1번 정답은 10이었고요. 2번 정답 DF의 길이는 15였습니다. 자, 그때 FC의 길이를 구해봐라. FC. 요 길이죠? 요 길이. 요 길이는 당연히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으니까 8이겠죠. 8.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C의 길이를 물어봤네요. AC. 지금 EC의 길이가 16이잖아. 근데 E는 AC의 중점이기 때문에 B가 중선이기 때문이지 요 길이도 16이어야 되겠죠? 그럼 최종적으로 정답은 32가 되겠네요. 자, ABC의 무게중심이 G일 때 X랑 Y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바로 직전에 봤던 그림이랑 좀 유사하니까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2대 1이니까 X는 6이 되는 거지. 그죠? 6이 되는 거고. 자, 이번엔 삼각형 BEC에서 한번 관찰을 해볼 거야. 자, D는 BC의 중점이죠? 그리고 얘가 평행하니까 F도 EC의 중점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랬을 때 DF, Y는 BE의 길이가 10이랑 6을 더한 18이니까 18의 절반인 9가 되는 거지. X는 6이었고요.
자, 비슷한 문제죠. 자, 1대 2여야 되지. 그럼 x는 16이 바로 나오는 것이고 BE의 길이는 8이랑 16을 더한 24가 되는 거고요. 자, 삼각형 BEC에서 관찰을 해보면 아까와 같은 원리로 얘 중점, EC의 중점이 F이기 때문에 자, y는 BE의 절반인 12일 수밖에 없는 거지. 16과 12가 정답이네요. 자, 130번. 자, 그림이 조금 뒤집어졌는데 뭐 같은 문제예요. 지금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얘가 무게중심이니까 2대 1이죠. 즉 y는 10이 되는 것이고 AD의 길이가 y가 10이 되는 것이고 AD의 길이가 30이 되는 거예요. 30. 자, 그랬을 때 삼각형 ADC에서 관찰을 해보면 얘가 또 중점이잖아. 같은 원리죠, 계속. 얘가 중점이고 평행하기 때문이지. 그럼 x는 요 30의 절반이니까 15가 되겠죠. 자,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한번 네모칸 안에 알맞은 것을 한번 써 넣어봐라. 자, 해보죠. AEG와 ABD에서, 그러니까 요 왼쪽 삼각형 보면 될 것 같아. AEG랑 ABD에서 EAG, 요 각이죠? 요 각은 공통이고, 자, 그 다음에 EG, EF랑 그 다음에 BC가 요 선분이 평행한 거죠? 평행함으로 AGE랑 요 각이랑 요 각은 같죠? 동위각이기 때문이지. 그래서 ADB랑 같다. 동위각. 자, 따라서 AEG랑 ABD가 각 두 개가 같기 때문에 AA 닮음이 되는 거죠. 자, 그때 AF 대 FC를 구해보래요. AF 대 FC의 비율을 한번 구해보래요. 자, 지금 무게중심의 성질에 의해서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2대 1이지. D가 중점이기 때문이지. 그래서 2대 1이다 라고 두면은 이 오른쪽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에서 요 평행선 성질이죠. 요 길이 대 요 길이도 2대 1이 되는 거지. 그죠? 2대 1이다. 자, 물론 요 길이 대 요 길이도 2대 1이 되는 거예요. 닮은 비죠. 자, 2대 1이다. 그때 AF의 길이를 구해라. AF는 2대 1이니까 이 길이의 2배, 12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번에는 BD의 길이를 구해보래요. BD.
자, BD는 D가 BC의 중점이니까 요 길이는 9가 되겠죠. 9. 그 다음에 AEG랑 ABD, AEG랑 ABD의 닮은 비는 아까 봤던 1번 문제죠. AEG랑 ABD의 닮은 비는 요 길이가 2면 요 길이는 3이잖아. 그죠? 2, 3. 그죠? 그래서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다? 2대 3이다. 근데 EG의 길이를 마지막으로 구해보래요. EG의 길이는 자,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3대 2죠? 3대 2. 닮은 비가 3대 2였지. 자, 그래서 9대 2G는 3대 2다. 그럼 3, 2G는 2, 9, 18에서 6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또 가봅시다. 자, 132번. X랑 Y를 구하시고 G는 무게중심이라고 지금 나와 있지. 자, 그럼 차근차근 X랑 Y를 구하기 위해서 한번 가봅시다. 증명들은 직접 문제에서 다 해봤으니까 일단 AD의 길이가 6이죠. D가 BC의 중점이기 때문이지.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런데 AG 대 GD가 2대 1이니까 삼각형 AEG랑 삼각형 ABD의 닮은 비는 3대 2였죠. 그죠? 3대 2였죠. 얘가 2대 1이니까 3대 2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따라서 얘가 6이기 때문에 y는 4가 되겠죠? 그래야 3대 2 비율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y는 구했어요. 자, 이제 x를 한번 구해 볼 건데, 아까 평행선 성질에 의해서 얘가 2대 1이니까 얘도 2대 1이고요. 얘도 2대 1이었지? 그죠? 그래서 4의 2배인 x는 8이 되는 거죠. 8. 자, 133번. 자, 이제 좀 이 그림에 좀 익숙해지셔야 돼요. 지금 G가 무게중심이고 D, AD가 중선이기 때문에 지금 2대 1인 상황이야. X는 바로 나오죠? X는 6이에요. 2대 1이기 때문이지. 자, 그 다음에 아까 봤던 ABD에서 ABD랑 그 다음에 AEG가 닮은 도형인 건 알겠고 닮은 비가 3대 2죠. 그죠? 3대 2. 그러니까 요 길이 대 요 길이도 3대 2여야 된다고. Y 대 8이 3대 2다. 내항끼리 곱하면 24, 외항끼리 곱하면 2y. 그래서 y는 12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134번 마지막 문제네요. X랑 Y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일단은 X부터 구해볼 건데 G가 무게중심이고 BG 대 GE가 2대 1이기 때문에 BG는 X의 2배인 2X가 됩니다. 1대 2, 2대 1이죠. 그래서 2X랑 X를 더할게. 그럼 3X죠? 3X가 총 길이, BE의 길이 24여야 되고, 즉 X는 8이 되죠. 8. 자, 길이들만 다시 써볼게요. X는 8이었고, 이번에 Y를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 ADC를 한번 볼게. 일단 D는 BC의 중점이죠. 즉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DC는 그죠, 12가 됩니다. 12가 되고, 자, 얘랑 얘가 평행하고요. BE가 중선이었기 때문에 이 E는 AC의 중점이지. 그리고 평행하죠. 그럼 따라서 F도 AD의 중점이어야 됩니다. 중점끼리 연결한 거죠. 그럼 중점 연결 정리 사용해보면 이 y는 12의 절반이어야 되겠죠? 정답은 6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